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이 찾아왔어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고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준비해 볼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두 번째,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성경책을 준비해요. 우리 다 준비가 되었다면 함께 예배드리러 출발해 볼게요. 출발! 오늘 우리가 함께 불러볼 찬양 제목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즐겁게 따라 부르는 출동이라는 곡이에요. 우리 함께 가정에서 찬양도 부르고 율동도 하며 함께 따라 불러볼게요.
출동! 주님이 부르신다면 일산 그곳이 어디라 해도 섬김 어려워 쉽지 않지만 나는야 순종할 테야. 예수님이 명령하신 서로 서로 사랑하라. 주님처럼 살아가면 나도 이제 주의 제자. 출동! 주님이 부르신다면 일산 나는야 달려갈 테야. 섬김 주님이 걸어가신 길 기쁘게 따라갈 테야. 출동! 주님이 부르신다면 일산 그곳이 어디라 해도 섬김 어려워 쉽지 않지만 나는야 순종할 테야. 예수님이 명령하신 서로 서로 사랑하라. 주님처럼 살아가면 나도 이제 주의 제자. 출동! 주님이 부르신다면 일산 나는야 달려갈 테야. 섬김 주님이 걸어가신 길 기쁘게 따라갈 테야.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저희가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정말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그리고 지금 예배하는 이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서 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저희 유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가정 가운데 아버지 평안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주님 건강을 지켜주셔서 어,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힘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가 함께 들어볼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성경책을 찾아서 읽어볼게요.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신명기 칠 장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어보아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요즘은 자유롭게 여행도 다니기 힘든 시기이지만 이전에 우리 친구들 여행을 가게 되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그곳에는 무엇이 있을지, 어떤 맛있는 음식들이 있을지, 어떤 재미있는 것들이 있을지 기대되고 들뜬 기분으로 여행을 기다렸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여행 가기 몇 주 전부터 전도사님에게 찾아와서 저 가족들이랑 여행 가요. 거기 가면 수영도 많이 할 수 있대요. 라고 기뻐하며 자랑했던 모습이 떠올라요. 우리는 이렇게 여행 가는 것만으로도 설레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었어요.
오랜 광야 생활을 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에 가나안 생활은 어떨지, 어떤 맛있는 음식들이 있을지, 예배는 어떻게 드릴지 기대되고 설레는 기분을 멈출 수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데 얼마나 좋을까? 이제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된다니 너무너무 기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게 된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기뻤어요. 나는 가나안에 가면 크고 멋있는 집을 지을 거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을 부러워하겠지? 생각만으로도 신이 나. 지난번에 정탐꾼들이 가져왔던 포도 기억해? 그렇게 크고 탐스러운 포도는 처음이었다고. 나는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많이 먹을 거야. 크고 멋있는 집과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어떻게 예배드릴지 너무 기대되지 않아? 글쎄, 우리 성막과 제단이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 아, 모르겠다. 어쨌든 광야에서 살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 생활을 하게 될 거야. 이제 우리한테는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될 모습을 상상하며 기쁜 마음을 숨길 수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기대하며 들떠있는 모습이었지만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과연 누구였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모세였어요. 모세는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어서 우리가 다른 신들을 섬기도록 유혹할 거예요. 친구가 되면 우리는 그 친구와 가깝게 지내며 서로 닮아가요. 말하는 것도 닮아가고 행동도 닮아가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면 이스라엘 백성 또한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을 아시고 그들과는 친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시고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가나안 사람들이 믿는 우상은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물건에 불과해요. 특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아세라라는 우상은 나무로 만들어진 것이었는데 가나안 사람들은 이 우상이 행운을 가져다주고 풍족하게 해줄 것이라 믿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들이 섬기는 제단과 우상을 모두 깨뜨리고 무너뜨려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이 행운을 가져다주고 풍족하게 해줄 것이라 믿고 있는 우상들을 다 깨뜨리고 무너뜨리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깨뜨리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풍족함의 근원은 이러한 거짓 우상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고자 하심이었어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사람들처럼 하나님 이외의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은 분명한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었기 때문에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없애고 하나님만 섬기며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만을 예배하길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 또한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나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보다 게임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요. 나는 재미있는 영상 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마음까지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찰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행복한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섬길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복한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예배 드릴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시고 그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이 시간 결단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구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인증샷을 받고 있어요. 예배 인증샷을 보내주는 친구들 중에서 두 명을 추첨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족과 함께 맛있는 치킨을 먹을 수 있도록 치킨 기프티콘을 전도사님이 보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인증샷도 담임 선생님 혹은 전도사님한테 꼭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